오늘도 새로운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처음부터 거의 마지막까지 정말 재미없게 읽다가 마지막 장면에서 은혜를 받은 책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이렇습니다. 얼굴에 장애가 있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고 싶지만 형편이 허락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마침내 그 아이가 주님을 찾아갔을 때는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얼굴의 장애를 고칠 수 없다는 절망 때문에 무기력하게 돌아섭니다. 그러다 그 아이가 소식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던 그 일을 지금 성전 앞에서 그의 제자들이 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책을 통해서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던 권능과 같은 권능으로 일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예수님의 그 권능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진 제자들을 통해서 확장되어 가고 있다. 그런 의미인 것이죠. 성령의 생수가 흐르는 환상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소에서부터 시작된 물이 온 세상을 향해 흘러갑니다. 아주 작게 시작된 물이었지만 엄청난 양의 물이 되어 죽음 바다를, 세상을 살립니다. 상징이지요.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성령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할 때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아주 작은 사람들이었고 또 처음 시작한 그 무리는 아주 작은 수였지만 그들이 세상을 향해 퍼져갈 때 세상은 성령의 사람으로 인하여 살아날 것이고 그 사람들은 또한 많은 물처럼 많아질 것이라는 상징입니다. 예수님이 떠난 자리에 제자들이 남았고 그 제자들로 인해 오늘 내가 남았다는 이 놀라운 이야기, 그것이 바로 교회의 이야기고 예수님께서 못다 하신 그 일을 이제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완성되어 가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그렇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럼 오늘 그 일을 재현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이라고 하지요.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을 만나게 된 시간입니다. 전에 귀신 들린 아이들을 고치지 못했을 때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하시던 예수님의 책망을 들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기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니 그들이 권능의 사람이 된 것이지요. 요한복음에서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약속하셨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권세를 이어받는 비결이 기도에 있음을 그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기도의 사람이었던 사람이 된 제자들에게 오늘 그렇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는 구걸하는 거린이 하루를 먹고 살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거린이 더 이상 구걸하지 않아도 될 권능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의 이름. 무엇이든지 받을 수 있는 기쁨의 근원이신 이름 예수. 기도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 이름의 권세를 소유할 수 있고 주님의 권능과 사랑 안에서 마음껏 그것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권능 안에서 새로운 능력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약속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마지막 날 밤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약속도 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이 땅에서의 주님의 사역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 아들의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셨습니다. 기꺼이 인간이 되셨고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심으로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하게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그 사역이 아버지께로 감으로 완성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 결과 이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격과 권세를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는 두 번째 의미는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로 초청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자리이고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 모든 권세를 누리는 자리이고요. 또한 그 자리는 하나님 옆에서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이 권세 있는 삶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긴밀하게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는 의미는 예수님의 끊임없는 중보기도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로마서에서 말씀하시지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가셔서 행하실 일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정죄할 수 없도록, 아버지의 그 사랑에서 누구도 끊어지지 않도록, 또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행하도록 끊임없이 아버지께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믿을 때 우리는 오늘도 아버지께로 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또 그 하나님께 권능을 우리에게 물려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온전히 머무는 권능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주신 이름의 권세를 믿을 때 우리는 권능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름의 권세는 어떤 이름입니까? 구약 전체를 통해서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모든 대적을 물리치시는 이름입니다. 골리앗 앞에선 다윗이 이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소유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의 권세가 골리앗을 물리쳤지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였고 이스라엘을 모든 위험에서, 다윗을 모든 위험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의 이름을 소유한 사람은 그 이름이 모든 대적을 물리치는 이름이라는 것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 이름은 창조주의 이름입니다. 시편은 찬양하지 않습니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온 땅, 온 하늘에 새겨진 이름, 온 땅을 덮은 이름이 바로 그 이름입니다. 만물은 그 창조주의 이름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그 이름의 권세가 온 땅을 덮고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그 이름의 권세를 선포할 때 온 땅이 그 이름 앞에 굴복하도록 명령하시고 또 역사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그 이름은 기도를 완성시키는 이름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그 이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임장과 같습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권세를 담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것은 굴복해야만 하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보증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간구하는 모든 것에 대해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들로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 된다는 것을 그 이름의 권세 앞에 온 땅이 굴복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그 이름으로 사도는 병자의 손을 잡아 일으켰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으로 병자의 손을 잡아 일으키는 베드로의 그 행동에 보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거리는 하루를 먹여 살릴 은과 금을 구걸하던 그 사람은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고, 그 놀라운 기적 앞에 세상이 깜짝 놀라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사도의 이 행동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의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하는 그 자리에 성령께서 보증이 되신다는 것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고 권세를 믿어도 지금 내 자리에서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성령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있다면, 주님의 이름의 권세를 믿는다면 오늘 지금 여기에 그 이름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오늘도 세상에 놀랄 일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은과 금은 없는 우리지만 예수 이름의 권세를 소유한 우리가 되기를, 그 권세를 오늘 마음껏 사용하는 우리가 되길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오늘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며 그래서 온 세상 앞에 굴복하는, 그 이름 앞에 온 세상이 그 앞에 굴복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